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다이어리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죠? 어, 제가 지금 <laughs> 너무 피곤해 보이지 않나요? 아, 요번 시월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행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좀 사람이 초췌해졌어요. 지금 피곤이 누적이 되어 있는데 이 오늘 이제 올려드릴 영상은 이 부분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올려드, 올려봐 드리려고 해요. 대방 디에트르. 잘 알고 계시죠? 대방 디에트르 같은 경우가 사전청약이었던 물건이에요. 어, 고덕신도시 안에서는 좀 생소했었던 물건인 거죠. 사전청약을 했어 했는데 동호수가 발표가 안 됐대. 자기가 사전청약을 해가지고 당첨은 됐어요. 그렇지만 동호수는 몰라요. 이렇게 얘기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많이 혼선을 빚었었던 그런 물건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디에트르 같은 경우에는 사전청약이 들어가서 당첨이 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는 동호수가 나오겠죠. 동호수가 나오고 분양가가 나오고, 그러면 이제 그 사전청약 들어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당, 결과가 나오면 내가 할 거예요 말 거예요 이게 나오는 거고, 사전청약을 했다고 해서 이게 뭐 청약통장이 내가 안 한다고 했을 때 사전 뭐 청약통장이 없어지고 그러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요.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네, 이제 시작해 볼게요. 고덕국제신도시 안에 대방 디에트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사전청약이 들어가서 끝났고 이제는 청약 단계가 온 거죠. 동호수가 발표되고 일부 나오지 않은 거, 뭐 부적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포기 물건들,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 포기 물건들 그 부분들을 이제 일반 청약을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 물건이 나왔는데 일단은 위치나 이런 거를 보고 이 부분이 괜찮냐 안 괜찮냐, 그리고 떠돌아다니는 분양가, 떠돌아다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정확하게 나오는 분양가인 상황이라서 우리가 지금 홈페이지나 이런 식으로 봤을 때는 분양가나 이런 부분들이 보이지는 않아요. 보이지는 않는데 일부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그 분양가 이런 부분들이 다 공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그래서 이 분양가에 내가 들어가는 게 맞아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 게 맞아요? 이제 그 부분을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그래서 화면 보시면 디에트르 리베르라는 아파트 이름이에요. 굉장히 길죠. 그래서 이제 저는 대방 디에트르, 디에트르라고 얘기를 할게요. 디에트르를 이렇게 이제 문주를 이렇게 만들 거고요. 이게 이제 사업 계획이고 조감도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수변천이 있는 이 아파트다 보니까 이 부분이 또 괜찮은 거죠. 이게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좀 돌아가 줘야지, 이게 수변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웬만치 이제 구상이 나올 것 같은데 좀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에트르 고덕국제신도시에 있고 사십육 블럭, 여기에 이제 지하 일 층에 지상 십이 층에서 이십 층 총 열 개 동 칠백이십육 세대가 지금 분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입지 환경 보시면, 입지를 보시면 지금 요 상황인 거죠. 여기가 이제 수변 라인이 있으면서 여기에 이제 디에트르가 생기는 상황인 거고, 그 밑에 하단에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가 예정지가 있어요. 예정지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또 들어오면 또 수변도 같이 쓰면서 학군도 괜찮아? 이래서 더 괜찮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평형대가 조금 큰 평형대가 있어요. 그리고 고덕국제 신도시 안에 큰 평형대는 지금 어, 파라곤 아파트가 사십이 평이 제일 크고요. 제일풍경채가 삼십팔 평이 제일 커요. 근데 여기는 이제 좀 큰 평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또 볼게요. 이번에는 단지 설계를 한번 볼게요. 단지 설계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남서향이나 남동향 방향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중학교 부지인 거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공동주택 부지가 있고, 요 수변 라인이 있고, 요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 갖고 온 거 있으니까 수변을 어떻게 이제 지금 막 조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떻게 할 건지 그거를 일부 공사 중이기는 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형성이 될 거고요. 아파트가 팔십사 에이 타입, 비 타입, 씨 타입 있고 백십일 에이 타입, 백십일 비 타입, 백십오 씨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타입으로 두 제곱미터 타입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커뮤니티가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지 그거 한번 볼게요. 커뮤니티 시설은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오는데 뭐 독서실이 있고 뭐 골프 연습장이 있고 이 기본 시스템인 거고, 그리고 시스템을 좀 볼게요. 시스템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나온 게 없고요. 프리미엄은 맨날 하는 얘기잖아요. 삼성단지 산업단지가 있고 삼성전자로 인한 거기에 이제 고덕국제신도시는 국제학교가 있다라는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지제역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누구나 다 얘기하는 상황인 거고, 대방이 건물을 지었다라는 거, 그거 하나 이제 저기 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자료가 뭐가 있나 좀 볼게요. 타입이 있어요. 타입이 있는데 타입을 좀 볼게요. 팔십사 타입, 여기는 에이 타입인 거고, 거의 다 확장을 하기 때문에 확장 타입으로 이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쓰리 베이로 되어 있고, 이 뒤에 이제 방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알파룸이나 뭐 이런 드레스룸이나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어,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현관에서 들어와서 작은 방이 있고 거실 있고, 여기에 이제 안방이 있으면서 드레스룸이 있겠죠. 그리고 작은 방 하나가 뒤로 가는 거고, 거실이 있고 다용도실하고 여기 이제 실외기실하고 이렇게 있는 거고, 여기 앞에는 이제 어, 앞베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A타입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B타입은 하나, 둘, 셋, 쓰리 베이로 되어 있고 방 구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 같은데 안방이 조금 다른 거죠. 그래서 C, B타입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C타입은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C타입. C타입은 여기가 이제 하나, 둘, 세 개 해서 쓰리 베이인데 요 작은 방의 쓰리 베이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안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방 하나가 뒤로 빠져 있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타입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이제 백십일 제곱미터 타입 보시면 여기는 백십일 제곱미터 타입, 이거 A 타입이에요. 보시면 하나, 둘, 셋, 쓰리 베이인 거고 요 드레스룸이 있고 작은 방이 뒤쪽에 있고 여기가 이제 다른 뭐 알파룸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개념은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기 모델하우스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으로 봤을 때는 방이 네 개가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네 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B타입을 볼게요. 백십일 B타입 보시면 하나, 둘, 세 개, 쓰리 베이로 되어 있고 여기는 포 베이가 아니고 쓰리 베이로 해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왜 쓰리 베이로 해놨는지는 이제 뭐 대방만의 컨셉이겠죠. 그리고 방이 뒤에 이제 있는 상황인 거고 작은 방이 앞에 있고 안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니트를 한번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어, 이게 장점 단점이 있어요. 방이 뒤쪽으로 가면. 그래서 애들 같은 경우가 그 뒷방을 많이 쓰기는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뭐 누군가는 이게 성향의 차이예요. 누군가는 아침 해를 맞으면서 애들이 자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느 누군가는 아침 해가 들어오면은 애들이 이제 너무 일찍 해가 들어올 이제 계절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은 조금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이거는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백십오 타입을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백십오 타입 C, C 타입이에요. 백십오 C 타입. 백십일이 A, B가 있고 백십오가 C 타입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요거 이거 타입 보고 말씀을 드리면 큰 타입이 별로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파라곤 같은 경우가 사십이 평이 제일 큰 거고, 어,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평이 제일 큰 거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좋아라들 하시는 거고, 조금 아까 조감도 보여드렸듯이 수변 라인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라 하셨죠. 그런데 이제는 이게 이제 동호수가 내가 저층이 되거나 꼭대기층이 되거나 기본 로얄층이 되거나 이렇게 됐을 때 분양가가 다 각각 다르겠죠. 수변이 보이는 그 view 자체만으로도 분양가가 다를 수도 있어요. 라인별로. 그래서 이제 그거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여기서 이 정보를 찾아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는 아직까지는 공고가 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분양가나 이런 부분들은 안 나왔어요. 근데 당첨되신 분들은 갖고 계실 거고요. 그래서 정보를 몇 개 제가 이제 올려봐 드릴게요. 보시면은 특별공급은 십일월 십사일 날 예정이 되어 있고, 일 순위는 십일월 십오일 날, 이 순위는 십일월 십육일 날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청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이십칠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특별공급은 십사일 날, 십오일 날은 일 순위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에 대한 분양가가 어느 정도로 나왔냐면, 보시면은 여기 팔십사 에이타입 같은 경우가 이렇게 나왔거든요. 여기에 분양가가 대체적으로 봤을 때, 어, 오억 칠천대. 왜냐면 우리는 이제 로얄층을 보는 거니까 오억 칠천대 나온 거예요. 대방에서 얘기하는 사억 초반대 얘기는, 요 사억 후반대 얘기는 일 층 기준인 거고, 로얄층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거의 오억 칠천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는 뭐 오억 사천대, 그리고 여기는 오억 오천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이게 이제 view가 보이고 정말 좋은 로얄 동이다, 로얄 라인이다 이렇게 되면 거의 오억 칠천대를 보시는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아까 분양가 자체가 오억 오천대 그 정도에 나왔잖아요. 어, 이게 발표되기 전에, 지금은 이제 발표라기보다는 사전청약 들어가신 분들한테 먼저 이제 진행을 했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이제 발표되기 전에는 사억대 후반에서 오억대 중반까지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게 맞아 떨어진 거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수변 view가 보이거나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금액이 높았고, 지금 이제 보면은 오억 오천대 이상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근데 내가 오억 오천을 주고 아니면 사억 칠천을 주고 정말 층이 괜찮은 거를 받아가면은 괜찮은데 내가 모르는 거잖아요. 동호수가 어떻게 나올지. 그러다 보니까 그때까지 가기에는 내가 청약통장을 또 써야 되는 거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으니 이게 당첨, 재당첨 기간이라는 게 없어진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일 층에 당첨이 됐는데 내가 일 층을 안 갖고 가고 싶어요. 그러면은 포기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들어서 그 기간, 일 순위 기간을 일 년을 다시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찌 보면은 예전보다는 조금 더 내, 나에 대한 리스크가 덜어진 셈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사전 청약해서 당첨이 됐는데 요번에 제가 청약이 들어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들어가셔야 돼요. 사전 청약 내가 당첨이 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들어가셔서 추첨을 한번 해보셔야죠.
왜냐하면 예전처럼 조정대상 지역처럼 그렇게 큰 리스크가 없다 보니까 일단은 내가 들어가서 당첨이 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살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계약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나오는 거죠. 그거는 이제 후 물어보면 되는 거고 후에 이제 결론을 내리면 되는 거고 지금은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 여기서는 입주 조건이라는 게 나와요. 삼 년이라는 입주 조건을 입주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삼 년 후에 매매를 하거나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고 내가 입주를 꼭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전월세를 주실 수는 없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덕국제신도시에 이렇게 아파트가 좋은 아파트가 나오면 청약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어, 아파트 기존에 이제 매매 가능한 아파트 같은 경우가 금액이 떨어진다고 해도 오억대 중반으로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어떤 분들은 오억대로 떨어지면은 그때 살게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저희, 제가 판단하기는 저도 뭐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이겠지만 오억대까지까지 떨어진다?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랬으면은 저도 이제 바로바로 사야 되는 거고 고객님들까지 그 물건이 가지 않아요. 저한테 물건이 들어오면 저는 거주를 하겠죠. 집에 있는 거, 저 지금 집을 다 팔고서라도 이쪽으로 오겠죠. 이게 이제 오억대까지는 떨어질 상황이 아니에요. 매도인분들도 그렇게까지 손해를 감당해 가면서 급하지 않으시거든요. 지금 그나마 나온 게 제일 풍경채가 칠억대, 육억 팔천대 그 정도 나온 거고 팔억 원 아파트 같은 경우가 팔억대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제, 뭐 자연엔자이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저렴하게 나오기도 해요. 뭐 육억 삼천대 요 정도 나오기는 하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이제 팔억 원이나 제일풍경채 요 정도가 괜찮다 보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금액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지금 오억 오천대나 아니면은 내가 발코니 확장비까지 포함한다고 해도 오억 칠천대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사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일 년 후에 입주가 가능하다고 해도. 뭐 상, 상권이야 개발에 가는 과정에서 형성이 되는 거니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일 단계 같은 경우에는 그만한 값어치가 있으니까 그 정도로 받는 거고, 그래서 이 대방 디에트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사전 당첨이 된 사람들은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고, 내가 사전 당첨이 안 됐어요. 안 돼서 일부 남아있는 거를 일반 청약 일 순위로 해서 들어갈 수 있으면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풀어봐 드린 거고요. 제가 이제 멤버십이 가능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어, 우리 회원 구독자분들 중에 멤버십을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여기까지 얘기를 해드린 것보다도 더 깊이 있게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어, 대방 디에트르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도 계속 얘기했듯이 사전 정, 사전 청약에 당첨이 됐어. 그러면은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동호수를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일부 내가 조건이 돼요. 조건이 되면은 일반 청약 들어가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동호수가 정말 낮아서 내가 싫다 그러면은 그 부분은 계약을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그 대신에 페널티가 있겠죠. 그 대신에 이제 페널티라는 부분이 내가 청약 통장을 썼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일 순위를 만들려면 그 기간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간만 이제 참아주시면 되는 거고, 재당첨 기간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한테는 적용이 안 돼요. 조정 대상 지역이다 보니까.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한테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괜찮고, 그래서 이 청약이 들어가서 분양가 그대로 받으셔도 충분, 충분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거를 한번 올려드렸고요. 이게 지금 아까 일정 얘기해 드렸잖아요. 십일월 십칠일 정도에 이제 진행이 시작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까지는 아직까지는 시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모집 공고일은 좀 일찍 나올 거예요. 기간적으로 봤을 때. 그 한 일주일 정도 좀 빨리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생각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정도로 분양가라든지 요 정도로 나와 있으니 내가 일 순위 청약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이제 참고 삼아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들어가요 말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청약통장이 일 순위가 적용이 되고 그러면 고덕에 들어와서 거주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들어가는 게 맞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를 전세를 주거나 월세를 줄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전매도 못 하세요. 그래서 그거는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제가 계속 맨날 얘기하잖아요. 네이버 밴드의 부동산다이어리, 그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밴드거든요. 그 밴드에 들어오시면은 아침마다 부동산에 대한 뉴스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투어하는 일정들이 있어요. 이번에 이제 영종도 투-, 투어다 보니까 영종도에 거의 토요일마다 이제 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종도 투어에 이제 참석하고 싶으신 분은 항상 요 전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 그거 이제 신청해 주시고요. 뭐 주변 분들, 지인들 뭐 네 분, 세 분 이렇게 뭉쳐서 가시는 것도 재밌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참고해서 영종도 투어하는 거 그거 제가 부동산다이어리 밴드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멤버십을 운영하게 됐거든요. 조-, 유튜브에 이제 조건이 돼서 멤버십을 운영을 할 건데, 이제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반 분들한테 얘기해 주는 그 상황이 조금 한정적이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디테일하게 얘기했던 부분을 멤버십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더 많은 특혜를 드리고자 한다면 이거는 그냥 아웃라인만 얘기해드리고 정말 말해야 될 거는 멤버십으로 가서 얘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달아놓을 거니까 요 가입 버튼 눌러주시면 제, 저한테 이제 멤버십 가입이 되는데 비용은 그닥 크지 않아요. 커피 한 잔 가격, 정말 저렴한 커피 한 잔 가격 삼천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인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아이고 너 수고했다, 커피라도 마셔라, 그래서 조금 더 좋은 영상 나한테 줘, 이 생각으로 해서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요.
어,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부동산다이어리 들어오세요. 승인 내드릴게요. 이상으로 부동산 다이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